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 동요의 헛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동요는 꼬마 자동차 붕붕인데요. 한번 어떤 곡인지 소리를 들어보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많이 부르는 동요인데요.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도자리에 1번이 옵니다. 1번으로 도 칩니다. 도, 레, 미, 둘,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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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미. 자, 네 마디 했습니다. 4분음표가 처음에 두 개 나오죠. 도, 레, 2분음표, 미, 둘, 그 다음 8분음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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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미. 자, 네 마디 연결해서 쳐봅니다. 도, 레, 미, 둘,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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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미. 네 마디 오른손 충분히 연습하시면요. 왼손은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5번으로 칩니다. 도, 솔, 도, 솔, 도, 솔, 도, 솔, 도하고 솔만 칩니다. 네 마디까지는. 양손으로 쳐보면요. 오른손 도, 왼손 도, 그 다음에 레하고 솔, 미하고 도, 왼손만, 오른손 솔, 왼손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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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른손 미, 왼손 도, 미, 레, 미 같이 미하고 솔. 자, 다시요. 연결해 봅니다. 자, 왼손은 도솔만 치기 때문에 오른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 렐레 쉬고, 자, 그 다음 라음인데요. 솔보다 한 칸 위에 있는 라를 5번으로 칩니다. 랄랄랄라 솔, 그 다음에 파인데 올림표가 있습니다. 옆에 임시표 검정 건반을 칩니다. 다시 솔. 다시요. 다섯 번째부터 렐레 쉬고 솔보다 한 칸 올라가는 라를 5번으로 랄랄랄라 솔, 파의 올림표, 다음에 솔. 자, 요 네 마디 쉼표도 있고 임시표도 있어서 헷갈리는데요. 연결해 봅니다. 렐레 쉬고, 자, 오른손 네 마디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왼손은 도보다 한 칸 밑에 있는 시를 칩니다. 5번 손가락으로. 솔은 그대로 1번으로 치고요. 자, 도 치고 솔 친 다음에 한 칸 밑에 있는 시를 치고 솔 치는 거, 그렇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갑자기 도솔만 치다가 한 칸 밑에 있는 시솔을 치기가 처음에 연습이 안 되면 되게 어렵습니다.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시, 솔, 시, 솔, 시, 솔, 시, 솔. 자, 시하고 솔만 쳤죠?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는 양손으로 쳐보면요. 오른손 레, 왼손 시, 레, 레, 빰. 자, 다시요. 왼손 한 번 칠 때 레 두 번 칩니다. 레, 레, 솔. 그 다음에 오른손 라, 왼손 시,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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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른손 솔, 왼손 시. 그 다음에 파에 올림피오 솔. 그 다음에 솔하고 시. 자, 연결해 보면요. 자, 네 마디 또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네 마디가 잘 되면 처음부터 여덟 마디를 한번 해봅니다. 연결해서 여덟 마디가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 아홉 번째 마디가 쉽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앞에 하고 그냥 똑같은 부분은 그냥 칩니다. 자, 여기까지 똑같고요. 마지막 네 마디는 13번째 마디 오른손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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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그 다음에 파, 파, 미, 레, 도. 다시요. 힘이 나는 꼬마 자동차. 자, 오른손부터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왼손 시, 시, 시 칩니다. 시, 솔, 시, 솔. 그 다음에 다시 도로 돌아왔죠. 도, 솔, 도. 자, 또 시솔에서 도솔로 바뀌는 거 연습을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양손으로 쳐보면요. 오른손 레, 왼손 시. 그 다음에 자, 오른손 파, 왼손 시. 자, 오른손 도, 왼손 도.
자, 연결해 봅니다. 자, 8마디를, 마지막 8마디를 연결해서 쳐봅니다. 자, 악보는 처음부터 끝까지 봤는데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천천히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천천히 쳐서 틀리지 않게 되면 이제 자유롭게 자기가 치고 싶은 만큼 노래를 불러가면서 쳐봅니다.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며 힘이 나는 꼬마 자동차. 자, 오늘 꼬마 자동차 붕붕 동요를 배워봤는데요. 열심히 연습해서 내 걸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요. 실전에 써먹을 수 있으려면 거의 외우다시피 연습이 돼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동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